관광공사 사장님,
네.
뭐 배현진 의원님 그 질문 가지고 뭐 책임지겠다고 하는데 그 결기는 좋은데 그렇게 세게 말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뭐 어쨌든 그 부분은 배현진 의원님한테 가서 자세히 설명드리고 오해가 없도록 하시기 바라고.
네. 그리하겠습니다.
거기 그 야영장이 지금 야영장 등록제 있잖아요.
네.
그 어느 정도 정착이 잘 되고 있죠.
예, 2017년에 이제 1,900개 정도였는데 금년 9월 말에 2,800개 정도 돼서요. 등록률이 한 95%까지 올라갔습니다.
예, 그러죠. 그래서 이제 등록은 잘 되고 있는데 이제 등급제 확대, 야영장 등급제도 우리가 일본이나 독일 사례처럼 검토를 해서 차별화를 해주는 것이 맞다고 보는데 어떻게 동의하신가요?
네. 예, 동의합니다.
그걸 국공립이 지금 국립공원만 하고 있는데 민간 국공립을 먼저 하고 나중에 민간으로 확대하는 방안, 이 레저 문화를 확산시키는데 굉장히 큰 기여를 할 것이다.
네.
그래서 등급제를 단계별로 확대시키는 방안을 좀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의원님, 다만 한 가지, 국공립 야영장, 이제 의원님 말씀에 다 동의하는데요. 이 민간에 비해서 규모가 크고 운영 인력이 많아서 영세한 사업자하고는 좀 달라서요.
그러니까 국공립부터 시작을 단계적으로 하라 그 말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게 추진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네.